여기는 풍동 우리 시골집입니다. 여기 블루베리도 있고요. 복분자 이렇게 큽니다. 엄청 크죠? 복분자입니다. 이게 복분자주 끝내줍니다. 가지도 있고요. 복분자주 정말.
여기 좀 싹 쳐봐. 여기 좀 뒤에 갔다가.
거기?
여기 좀 싹 쳐.
이것도?
이거 따기 쉽게. 아, 이거 자르면은 계속 올라오는 거야, 이거는.
알았어. 저기 검은 거 더 있다. 복분자. 여기 큰 거 있네.
어디?
여기 바로. 복분자. 여기가 캠핑카 주차장이에요. 복분자가 아주 상추도 있고요. 깻잎. 요게 <clears throat> 캠핑카 충전, 전기 충전, 한전 충전, 방울토마토. 이거 무슨 꽃이지? 와, 이쁩니다. 여기가 텃밭이에요. 가지, 상추, 대추, 뭐 잡동사니 엄청 많아요. 이거 물 주는 거. 우리 집사람이 화초 이런 거 텃밭 가꾸기 아주 좋아해요. 지금? 여기 고추밭, 저희 고추밭이에요. 여기가 저희 고추밭입니다. 고추가 엄청나지요? 네? 엄청난 고추입니다. 아, 여기가 콩밭입니다. 엄청나죠? 콩밭. 여기가 소나무 밭, 소나무밭입니다. 아, 이 밖에도 이런 게 좀 있죠? 이게 뭐지? 뭐인가? 아, 여기가 충주에서 5분 거리 풍동 능곡마을회관도 있고, 컨테이너 창고. 여기 보면 저기 있어요. 소나무. 여기 당귀, 이게 당귀입니다. 상추 싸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당귀, 옥수수, 아, 소나무. 여기도 당귀 심어놨습니다. 이게 당귀.
옥수수가 쬐깐합니다. 아주. 우리 집 바니, 고양이 바니입니다. 여기 연못 피레미가 좀 있어요. 너무 날이 뜨거워서 여기 피레미를, 물이 졸졸졸졸 흐르네. 졸졸졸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셋. 햇빛 가리려고 이렇게. 저의 욕조입니다. 이거 시원합니다. 아주 여기. 마늘도 있네요. 마늘. 이쪽에도 창고예요. 컨테이너 창고에도 있죠? 자전거. 이쪽에도 문이 있고요. 이쪽에도 문이 있고. 우리 집, 와, 곰돌이. 뭐 일장입니다. 일장. 싸움 엄청 잘해요. 동네에서 뭐 완전 일장이에요. 놀아, 놀아, 아야, 아야. 오늘은 캠핑카를 저쪽에서 해놨습니다. 살기 좋은 풍동마을. 앞에 산도 있죠. 강도 있고 남한강이 바로 앞에 있어요. 제가 이거 만든 건데 좀 별로죠? 개집이 좀 그렇죠? 여기는 창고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 창고가 4개, 5개, 창고가 5개 있어요. 여기도 기준이하고 둘이 우리 아들하고 만든 테라스. 테라스. 보리가 여기 있네요. 보리가 여기 있어요.